오늘 멤버십이 풀렸는데 뭐 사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. 먼저 멤버십을 샀다고 해서 당장 뭔가를 살 필요는 없다. 왜냐하면 지금은 시세가 너무 싸서 뜨는 재미도 없기 때문이다. 그렇다고 가만히 놔둔다고 없어지는 것도 아니니 굳이 안 써도 된다. 빠친코 있는 시절 기본 200회 먹었는데 지금은 150회가 평균치다. 그러니까 일단은 쓰지 말고 빠친코 기다리는 거 추천한다. 그래도 정 쓰겠다면 두 가지를 추천하는데 7500FC 퍼플 에디션 상자다. 아이콘 모먼트도 얻을 수 있다. 하지만 현실은 700억 BP지만 그래도 기본 100배 나온다는 소리. BP가 필요하면 추천한다. 두 번째는 블랙 에디션이다. 가격은 9900FC. 얘도 기본 100배는 먹지만 빠친코에 비해 아쉽다. 정무야, 빨리 빠친코 출시해라.